제주에너지공사가 제주시 구좌읍 행원리 중산간 일대에 풍력발전기 5기를 설치하는 보롬왓 풍력발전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사업부지 근처의 일부 주민들이 소음 피해와 행정 절차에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김찬영 기자입니다.
제주시 구좌읍 행원리 중산간 일대 마을 공동목장 부지. 제주에너지공사는 2025년까지 4.2메가와트급 풍력발전기 5기를 설치하는 이른바 보롬왓 풍력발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지구 지정을 마친 뒤 도시계획 심의를 앞두고 사업 부지 근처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발전기와의 거리가 466m에 불과해 소음 피해가 우려되는데도 환경영향평가 당시 소음 측정을 풍력발전 사업 기준이 아닌 일반 생활소음 규제를 적용했다는 겁니다.
그 환경영향평가가 상당히 이 수치가 많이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영향평가 기준도 잘못돼 있고 환경영향 법 적용도 잘못돼 있고.
주민 20여 명은 제주도청을 찾아 행정 절차 과정에 문제를 제기하며 풍력발전지구 지정 취소를 요구하고 제주도의회에도 문제를 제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제주도는 고시에 따라 300m 이상 거리를 뒀고 풍력발전 사업 소음 측정 기준은 강제성이 없는 권고사항이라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제주도인 경우에는 발전기와 거주 지역이 한 300m를 이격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지 않다고 판단이 됩니다.
사업을 제안했던 행원리 마을회는 극소수의 주민들이 반대할 뿐 마을의 숙원 사업이라며 조속히 사업을 추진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우리 마을 주민들은 약 1,200명 정도인데 이주민은 40명이 반대한다고 해서 이 사업이 중단될 수는 없습니다.
마을회가 제안했지만 일부 주민들이 소음 측정 등 절차 진행의 문제를 제기한 보롬왓 풍력발전 사업. 제주도 감사위원회도 사업 진행 과정에 대한 감사를 벌이고 있어 보롬왓 풍력발전단지 사업을 둘러싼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찬년입니다.